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릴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다 같이요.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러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우리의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예배하는 심령들 하나님 살펴주시고 또 말씀으로 선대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예배하는 자들을 찾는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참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신실한 예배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시도록 도와주시고 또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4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표대라는 말이 나오는데 표대라는 말은 목표라는 말이죠. 그리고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비유적인 표현으로 사도 바울이 신앙생활을 경주에 빗대어 하는 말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여러분 경주와 같습니다. 7, 80년, 요새는 수명이 늘어나서 이제 8, 90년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데 8, 90년 동안 쉬지 않고 계속 달려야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살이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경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우리가 1, 2년 하고 그만두는 것이 아니죠. 주님께서 우리를 오라 하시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계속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인생도 경주고 신앙생활도 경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왕 우리가 신앙의 경주자가 되었으니 승자가 되어야 되겠죠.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본문을 잘 보시면 이 본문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신앙의 경주에서 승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째는 뚜렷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무엇이 있어야 한다고요?
예, 뚜렷한 목표. 흐릿한 목표 가지고는 안 되고 뚜렷한 목표가 있어야죠. 마라톤 선수가 마라톤을 하는데 목표 지점이 어딘지 모른다면 그 사람은 절대로 마라톤을 제대로 끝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마라톤을 하려면 목표 지점이 어딘가, 내가 어디를 향해서 달려가야 하는가, 그걸 분명히 할 필요가 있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이 경주라고 말씀을 했는데 신앙의 경주를 잘 하려면 먼저 뚜렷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자, 본문 14절을 여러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이 하시는 말씀인데 이 말씀에 의하면 사도 바울은 뚜렷한 목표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뚜렷한 목표가 있으니까 푯대를 향하여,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의 목표가 뭐였을까요? 신앙의 경주를 하는 사도 바울의 목표. 그 분명히 목표가 있었는데 그 목표는 오늘 본문 10절과 11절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 10절, 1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방금 읽은 이 말씀 속에 사도 바울의 목표가 무엇인지 나와 있습니다. 방금 읽은 이 말씀을 잘 보시면 사도 바울은 세 가지를 알기 원했어요. 10절 앞부분을 여러분 다시 한번 잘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세 가지 알기 원하는 것이 여기 소개되어 있는데 첫 번째로 그는 그리스도를 알기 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알기 원한다 하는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잘 아는 분이죠. 그런데도 그는 그리스도를 알기 원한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기 원한다. 그리스도를 더 친밀하게 알기 원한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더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 원한다. 그런 뜻이죠. 여러분, 부부가 수십 년 살아도 자기 배우자에 대해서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나는 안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가 오랫동안 산다고 해서 저절로 다 친밀하게 되느냐? 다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느냐? 그것도 아니죠. 20, 30년을 같이 살아도 친밀하지 않은 부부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각방 쓰는 부부도 많고 요새는 또 졸혼이라는 또 새로운 용어가 나와가지고 법적으로 혼인관계는 유지하지만 사실상은 이혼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커플도 많고 또 황혼 이혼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죠. 수십 년 산다고 해서 여러분 다 잘 안 한 게 아닙니다. 친밀한 관계가 저절로 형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다 믿는다고 하는데 사람들마다 예수님을 아는 정도가 다 틀려요. 예수님하고의 관계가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밖에 몰라요. 물론 구원은 받았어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 그 정도는 알고 믿고 있죠. 그래서 구원도 받았어요. 근데 그게 다예요. 그러나 또 어떤 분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정말 깊이 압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어떤 분들은 굉장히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살아가지만 어떤 분들은 예수님과 거의 교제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알기 원한다 하는 이 말의 의미는 그리스도와 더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 원한다 그 말이죠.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고 그리스도를 더 사랑하고 더 친밀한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와 살기를 원한다. 그 의미가 그리스도를 알기 원한다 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바울처럼 여러분 예수님을 더 알기 위해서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와 더 깊은 교제 속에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 위해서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제가 미국에 가서 신학교 다닐 때 마태복음 클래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그 과목을 수강하기 위해서 이제 그 클래스 안에 앉아 있었는데 그 학생들 수가 한 20, 30명이었고요. 그리고 나이들은 대개가 한 20, 30대였습니다. 저도 20대 후반이었으니까 다 신학생들이니까 20, 30대 젊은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나이가 70 넘어 보이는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궁금해졌어요. 아, 여기 있는 대부분의 학생들은 나처럼 신학 공부해서 목사가 되려고 하는데 저분은 도대체 왜 여기에 앉아 계실까? 아, 이 동네에 사시는 목사님일까? 그래서 재충전하기 위해서 오셨을까? 이제 이런 생각도 하면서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마침 첫 시간에 그 교수님이 학생들에게 돌아가면서 자기 소개를 하고 그리고 왜 이 과목을 들으려고 하는지 그 이유를 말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돌아가면서 간단한 자기소개하고 그리고 왜 이 클래스를 듣게 되었는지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그 할아버지 순서가 되었습니다. 제가 굉장히 관심이 갔죠. 도대체 저분은 뭐 하는 분일까? 왜 이 과목을 들을까? 궁금했는데 그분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내가 신학교에 들어온 이유, 또 특별히 이 과목을 듣는 이유는 나를 구원하신 내 주님을 더 알기 원해서입니다. 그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말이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는 거예요. 벌써 시간이 굉장히 오래 지났잖아요. 그런데도 제가 그 할아버지의 얼굴 모습도 지금 기억이 나고 그분이 그 말씀하신 그 말이 지금도 생각이 나요. 주님을 더 깊이 알기 원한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더 깊이 알아야지 주님과 더 깊은 교제 속에 들어갈 수 있고 더 주님과 참 행복한 동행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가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이 찬송가 가사를 쓰신 분은 예수님 아는 것이 그의 소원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더 깊이 아는 것, 그것이 그의 소원이래요. 우리도 이분처럼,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을 기록하신 사도 바울처럼 우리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알기 원했던 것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입니다. 자, 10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앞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첫 번째로 알기 원했던 것은 그리스도 자체지요. 그 다음에는 그의 부활의 권능과, 사도 바울이 두 번째로 알기 원했던 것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 부활의 능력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알기 원한다 하는 말의 의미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제대로 깨닫기 원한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살기 원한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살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죽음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죽는 건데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살면은 죽는 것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여러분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까? 늘 죽음을 가까이 하고 살아갔지요. 그런데도 그가 고난당하는 거, 핍박받는 거, 죽는 거 두려워하지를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살아갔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기독교 역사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순교당했습니다. 근데 그 순교자들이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죽는 것이 두려웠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했겠죠. 그런데 수많은 순교자들이 기꺼이 죽음의 길을 갔거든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그들이 그 순간 힘입었기 때문에 죽는 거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한 목숨 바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1장 20절과 21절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20절 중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 말씀에 의하면 사도 바울은 죽는 거 이런 거 전혀 신경 안 씁니다. 살아도 좋고 죽어도 좋고 그리스도를 위하는 것이라면 나는 뭐라도 상관없다. 그런 위대한 고백을 했는데 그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도 결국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그가 힘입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고 죽음을 초월한, 죽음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이 알기 원했던 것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기 원한 것을 우리 여기 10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10절 말씀을 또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첫 번째로 알기 원했던 것은 그리스도 그 자체. 두 번째로 알기 원했던 것은 부활의 권능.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한다. 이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기 원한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기 원한다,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내가 기꺼이 고난도 당하겠다, 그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난을 참 많이 당한 사람입니다. 죽을 고비도 참 많이 넘겼죠. 오늘 이 본문만 하더라도 그가 어디서 기록을 했습니까? 감옥 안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고난을 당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고난 당하는 것 두려워하지 아니했습니다. 고난의 끝은 죽음인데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이죠. 자, 10절 하반절과 11절 계속 보겠습니다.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자, 이 말씀을 잘 보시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뭐겠어요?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이 부활에 대해서 자신 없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자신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부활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그렇게 비춰질 수도 있는데, 이 말씀의 의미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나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다. 부활하는 것이 나의 소망이다. 그러한 뜻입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었기에 사도 바울은 고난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었기에 그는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기 원한다 하는 이 말의 의미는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나는 기꺼이 고난을 당하겠다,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뭡니까? 무엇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요? 부활의 소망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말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지금까지 사도 바울의 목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의 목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의 목표가 뭐였는가 하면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힘입으면서 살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기꺼이 고난당하는 것, 그것이 그의 삶의 목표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인생을 제대로 살아가려면 목표가 있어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도 뚜렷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여러분의 목표입니까? 이왕이면 잘 먹고 잘 살면 좋지요. 근데 그것이 우리의 최종 목표가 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최종 목표는 뭡니까? 80세까지, 90세까지, 죽는 그 순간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 목표, 그게 여러분들에게는 있습니까? 이 땅에서의 삶과 함께 끝나버리는 그런 목표 가지고 살지 마시고 죽을 때까지 바라볼 수 있는 목표, 또 영원한 주님 나라에까지 이어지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의 목표가 뭐라 그랬어요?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힘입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해 기꺼이 고난당하는 것, 그것이 그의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들도 이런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신앙의 경주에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현 상태에 만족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라톤 선수가 마라톤을 하면서 중간에 그냥 멈춰서 이제 많이 뛰었으니까 이제는 좀 쉬자, 이렇게 쉬어버린다면 그 사람은 마라톤 경주를 제대로 끝낼 수가 없습니다. 신앙의 경주도 마찬가지예요. 현 상태에 여러분 멈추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마라톤 선수가 아, 이제 많이 뛰었지, 이제 뭐 조금만 더 뛰면 되는데 이제는 많이 뛰었으니까 이제는 쉬어야지, 그 생각 안 하는 것처럼 우리 신앙의 경주자들도 여러분 뒤돌아보지 마시고 계속 앞을 바라보면서 달려야 하는 것이죠. 12절부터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부터 14절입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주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한 사람입니다. 이제는 좀 쉬어도 되는 또 그런 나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감옥 안에 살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신앙의 경주를 멈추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막 신앙생활 시작한 것처럼 뒤돌아보지 않고 앞만 향해서 계속 달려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신앙생활을 할 때 이렇게 해야 하는 겁니다. 뒤돌아보시면 안 돼요. 앞만 보고 달려야 하는 것이죠. 한 일에 대해서는 잊어버려야 됩니다. 과거에 주님을 위해서 한 일을 자꾸만 생각하면 자만심에 빠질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좀 쉬어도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생각 가지는 순간 신앙의 경주에서 이미 뒤처지는 거예요. 달려갈 길이 아직도 멀었는데 내가 그동안 많이 했으니까 이제 좀 쉬어야지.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내가 좀 대접받아야지. 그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뭐예요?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열심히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이런 자세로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일은 잊어버려야 됩니다. 봉사를 몇 년 했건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물질을 드렸건 다 잊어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해야 할 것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과거 자꾸만 생각하면 안 돼요. 과거에 내가 했던 거, 그거 생각하면 인정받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대접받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쉬고 싶은 생각도 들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생각이 들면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인정받고 대접받고 쉬는 것은 이 다음에 천국에 가서 우리가 할 일이고, 이 땅에서는 앞만 바라보면서 열심히 달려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에는 은퇴가 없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일에는 은퇴가 없습니다. 본문 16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런 말을 합니다. 자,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사람마다 달려온 거리가 다 다릅니다. 주님을 섬겨온 횟수도 다 다르고 주님을 위해서 봉사한 양도 다르고 주님께 드린 헌금의 액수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뒤돌아보지 말고 앞만 바라보면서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그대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한 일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할 일만 생각하면서 열심히 달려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신앙의 경주를 잘 끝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경주에서 승자가 되려면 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뭘 바라보아야 한다고요? 예, 상을 바라보아야 하죠. 마라톤 선수가 여러분 그 힘든 마라톤을 참아가면서 열심히 달리는 이유가 뭐겠어요? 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봉사했는데 그 이유는 그가 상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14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4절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가 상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고 여기에 고백하고 있지요. 사도 바울이 바라보고 달린 그 상은 어떤 상일까요? 뭐 금메달 이런 걸까요? 그런 게 아닙니다. 아니면 뭐 현찰을 많이 주님께로 받는 그런 것도 물론 아니고, 사도 바울이 바라본 상은 면류관입니다. 면류관. 자, 디모데후서 4장 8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사도 바울이 여러분 결국 뭘 보고 그렇게 달려간 것입니까? 주님께서 주실 의의 면류관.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그 상이 사실은 면류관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상은 면류관입니다. 뭐 종이로 된 글로 쓰여진 상자 그런 거 아니고, 또 돈도 아니고 어떤 물건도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상은 면류관이에요. 근데 이 면류관이 여러분 상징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이거는 실제적인 면류관이에요. 우리 머리에 쓸 수 있는 실제적인 면류관입니다. 무엇으로 만들어진 줄 아세요? 무엇으로 만들어졌을까요? 모르시는군요. 금으로 만들어졌어요. 금으로. 금면류관. 그걸 우리가 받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4장 4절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4절입니다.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4절. 시작. 또 보좌에 둘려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방금 읽은 이 말씀은 공중으로 들림 받은 그 위의 상황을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여기 24 장로들이 머리에 뭘 쓰고 있습니까? 금관을 쓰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죠. 금관, 금면류관이에요. 이제 이분들은 성도들을 대표하는 또는 상징하는 그런 분들인데 이분들 머리에 다 금관, 금면류관이 쓰여 있다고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실 상이 이런 면류관이에요. 금으로 만든 진짜 면류관. 그런 상을 이제 우리도 신앙생활을 잘하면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3장 11절 말씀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상을 가지고 오시는데 그 상이 뭐냐? 면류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면류관 잃어버리지 않도록, 빼앗기지 않도록, 놓치지 않도록 잘하라, 그러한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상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 주님이 상 안 주셔도 우리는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 돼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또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 허락해 주신 것, 그것만 생각해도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우리 주님께서 면류관 이 상까지 준비해 주셨다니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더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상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달린 것입니다. 근데 상을 받으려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절제를 해야 돼요. 절제하지 못하면 운동선수들도 절대로 메달 못 받습니다. 운동선수들이 여러분 올림픽에 나가서 메달 받기 위해서 얼마나 절제를 합니까? 먹고 싶은 거 있어도 참습니다. 잠이 와도 참습니다. 열심히 나가서 운동하죠. 놀고 싶어도 놀지 않습니다. 오직 금메달 바라보면서 열심히 피땀 흘리면서 운동을 하는 것처럼 신앙의 경주에서도 상을 받으려면 절제를 잘 하셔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9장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5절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죠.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여러분, 세상 경기에 나가는 사람들도 이기기 위해서 절제하는데 우리는 얼마나 더 절제해야 되겠느냐, 그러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절제 잘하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절제하지 못하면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절제하지 못하면 실수하게 되는 거고 죄짓게 되는 것이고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절제를 잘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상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달렸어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살았더니 그가 죽음을 바라보면서 어떤 말을 한 줄 아세요? 디모데후서 4장 7절 말씀을 했지요. 자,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그는 최선을 다해서 달려갔다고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는 주님께로부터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라고 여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달렸으니까, 최선을 다했으니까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죽음의 자리에 누웠을 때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죽음의 자리에서 남기기 원하십니까? 우리도 바울처럼 이런 고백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내가 믿음을 지켰다. 내가 최선을 다해서 지금까지 살아왔다.
이제 내가 눈 감으면 주님께서 나에게 상을 주실 것이다. 우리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열심히 신앙생활 해야 하는 거죠. 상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면류관을 주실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그 상 바라보면서 신앙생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의 경주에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째가 뭐였죠? 뚜렷한 목표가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현 상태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상을 바라봐야 한다 하는 말씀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설교를 잘 들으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하시고 그렇게 하심으로 신앙의 경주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가르쳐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좋은 믿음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정말 주님 사랑하고 주님을 더 깊이 알려고 노력하고 또 주님을 위해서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열심히 복음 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중에 어렵고 힘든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옵소서. 부활의 능력이 그들과 함께하는 그런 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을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